예, 반갑습니다. 9번 문제 보겠습니다. 9번은 모의고사나 내신 때 트렌드한 문제야. 오케이. 보겠습니다. 그래프만 꼼꼼히 그리면 별 어려움 없었을 것 같아. 하겠습니다. y는 fx 아까 fx는 절대값 9x 빼기 3이라는 식이 있고 gx라고 아까 서로 다른 식이니까 gx는 2x 플러스 k, 이 두 곡선이 만나는 서로 두 점의 x좌표의 범위가 주어졌어. 그때 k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네. 먼저 fx의 그래프를 그려보자. 여기가 x축이 있지? 9x니까 증가함수. 그렇죠? y축으로 마이너스 3칸 갔으니까 여기는 y는 마이너스 3. 이렇게 평행이동한 거죠. 근데 절대값을 씌웠으니까 x축 2로 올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그럼 점근선은 y는 이렇게 3이 되지. 마이너스 3에서 3으로. 이쁘게 그리자. 머릿속 이렇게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죠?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네. 그렇지? 점근선의 방정식은 여기는 y는 3이네. 그래서 이놈의 그래프 fx는 절대값 9x 빼기 3이 되겠다. 그럼 이 정도는 알아둬야 되지. 절편 정도는. 그래 안 그래 친구들? 오케이? 그러면 여기가 3의 2x니까 이놈이 0이 되는 x값은 얼마가 되니? 2분의 1이 되겠죠. 여기가 2분의 1이 되겠다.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러면 y축은 이쪽에 있겠다. 그렇지? 0이고 여기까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됐어. 그때 문제는 뭐냐면 이 두 곡선이 만나는 x1과 x2가 x1이 0보다 작대. 아, 그럼 x1이 여기 있겠다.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겠네. 이렇게. 오케이. 이놈이 gx 2x 플러스 k가 되겠다. 0보다 작아야 되니까. 그리고 x2는 0과 2 사이래. 0과 2 사이. 그러면 여기가 x2잖아. 만나는 점이. 그렇지? 그러면 x2는 0과 2 사이니까 2가 이쯤에 있겠다. 대충, 대충. 여기가 됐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 절편 정도는 구해놔야 되겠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오케이? 그러면 x에다 0을 넣으면 1 빼기니까 2가 되겠다. 꼼꼼하게. 그때의 k값을 구하라고 했어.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야? 그렇죠, 여기죠. 그래 안 그래? 무조건 빨간색이 2에 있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들? 즉 F0 값보다 F0 2죠? F0 값보다 G0 값이 더 크지 무조건. 됐나요 우리 친구들? 그래서 F0 값은 2고 됐습니까? G0은 X에다 0 내야 되지? 그렇지. 그러면 2의 K승은 2보다는 커야 돼. 이 조건을 만족하려면. 그럼 또 어디 봐야 되니? 그렇지. 여기 2 봐야 되겠지? 그래 안 그래? 오케이. 그러면 하얀색이 더 2에 있다. 그렇지. 그럼 여기다 2를 넣어. 오케이? 그럼 9에 3의 4승 빼기 3이니까 78이 되네. 이 값은 78이네. 오케이? 그래서 F2 값이 G2 값으로는 위에 있어야 되겠지. 됐나요? 그래서 이 F2 값이 78이고 G2 값 x가 2 넣죠? 그럼 2에 2 플러스 k. 됐습니까? 그럼 이거는 2의 2승 4죠, 우리 친구들. 그렇지? 그러면 4 곱하기 2의 k승이지. 양변에 4로 나누면, 오케이. 그럼 약 얼마니 우리 친구들? 20은 안 되고 19, 19, 19.5가 되겠다. 19.5가 돼. 고로 2의 k는 2보다는 커야 되고 19.5보다 작아야 돼. 그때 이 k는 자연수야. 그러면 k는 얼마니 우리 친구들? 그렇지. 2가 되고 2의 2승 3이 되고 2의 3승 8이니까 그 다음에 4가 되고 2의 4승 16이니까 2의 5승은 30이니까 넘어버리죠. 그래서 k 값은 2, 3, 4가 돼. 그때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값은 9가 되겠다. 됐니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이 0을 기준으로, 그렇죠? G0 값이 F0 값보다는 커야 되겠지. F0 값이 2고 2보다는 위쪽에 있어야 돼. 그래야 X1의 교점의 좌표가 0보다 작죠, 우리 친구들. 됐나요? 그 다음에 0과 2 사이에 있어야 돼, x2가. 그럼 2가 기준이지. 2를 봤을 때, 그렇지? F2 값이 78이야. 78보다 아래쪽에 있어야 되네, G2 값이. 됐습니까? 그래서 이걸 만족시키는 K 값은 2, 3, 4. 그래서 9가 되겠습니다. 예.